냉장고 정리, 늘 고민이셨죠? 지퍼락 퍼펙트 세트 하나면 걱정 끝. 이중 지퍼백과 스탠드 슬라이더로 냉장, 냉동은 물론 소분까지 완벽하게 해결해드려요. 크기도 다양해서 식재료, 반찬, 남은 음식 보관에 딱이랍니다. 특히 이중 지퍼백은 밀폐력이 엄청나서 음식 신선도를 오래오래 지켜주고요. 스탠드 슬라이더는 세워 보관이 가능해서 공간 활용에도 최고예요. 이제 지퍼락 퍼펙트 세트로 냉장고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음식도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강력한 밀폐력으로 신선도는 up, 다양한 크기로 활용도는 up, 스탠드 슬라이더로 공간 활용은 극대화, 냉장, 냉동, 소분까지 한 번에. 냉장고 정리, 이제 정말 쉬워져요. 아이들 간식이나 남은 음식 보관할 때 지퍼락 자주 쓰는데 퍼펙트 세트 써보니 정말 유용하네요. 이중 지퍼백은 과자나 빵 넣어줄 때 특히 좋아요. 눅눅해지지 않고 신선하게 유지되거든요. 스탠드 슬라이더는 남은 국이나 찌개 보관할 때 세워둘 수 있어서 냉장고 공간 절약에 최고. 주부 필수템으로 완전 강추. 냉장고 정리가 늘 숙제였는데 지퍼락 퍼펙트 세트 덕분에 드디어 깔끔하게 정리했어요. 야채나 과일도 쉽게 시들지 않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냉장고 문 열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건 안 비밀. 이제 냉장고 정리 걱정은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퍼락 퍼펙트 세트, 냉장고 정리 끝판왕, 피트, 이중 지퍼백, 스탠드 슬라이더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관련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했습니다.